오늘 아침부터 비가 내렸습니다. 지금은 가늘게 비가 내리고 있는데 아침부터 정말 소나기처럼 계속 퍼붓다가 가늘게 오다 퍼붓다 가늘게 오다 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면 이렇게 다 진흙길로 바뀌죠. 처음에 장화가 없었는데 일 년 넘고 나서 장화를 한국에서 데려왔습니다. 장화 없이는 여기서 지낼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 비가 내렸을 때 멋모르고 그냥 운동화 신고 나갔었는데 운동화가 진흙에 빠져서 빠져버려가지고 아주 곤욕을 치렀죠. 비가 많이 오면은 학생들이 학교에 안 옵니다. 정확히 말하면 학교에 못 오죠. 학생들이 가까이 사는 친구들은 가까이 사는데 이제 멀리 사는 친구들은 걸어서 삼십 분, 사십 분, 한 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진흙길로 바뀌면 위험하기도 하고 또 오기도 힘들어서 학생들이 학교에 안 나오죠. 그냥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한국처럼 이렇게 배수가 잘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우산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학생들이 학교에 나오지 않습니다. 요즘 전기세가 많이 비싸졌어요. 원래 하루에 이 세디 정도였는데 지금은 한 하루에 사 세디, 오 세디 쓰는 것 같아요. 에어컨을 안 켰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 나옵니다. 에어컨을 키면 하루에 그냥 이십 세디는 훌쩍 넘을 것 같아요. 이제 한 하루에 삼십 세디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하루에 이십 세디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에어컨을 키면. 가나 물가에 비해 전기세가 많이 비싸죠. 아주 온통 진흙길입니다.
이럴 때 차도 진흙길에 빠질 수 있고 오토바이는 이제 미끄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죠. 여기 사람이 걸어다녀도 미끄러운 구간이 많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물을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 현지인들이 화-, 집에 화장실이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볼일을 보면은 공용 화장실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그냥 보통 수-, 풀숲에서 볼일을 해결합니다. 네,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이 있는데 여기가 철물점도 하고 이발소도 하고 여기서 이제 prepaid라고 전기를 충전할 수 있어요. 오늘 염색이랑 머리 살짝 다듬으려고 합니다. Hi.
Hi.
요즘 흰머리가 나가지고 염색 살짝, 염, 염색 살짝 하고 머리 좀 살짝 다듬으려고 합니다.
Hello, U S. My name is Sami. Uh, I come from Ghana. Ghana here. Yeah. I'll be barber. I barber head. Yeah. So if you want me to barber your head, come. I'll call me.
What's the name of the store?
Um, Ibos Barbing Saloon.
아, 이보스.
Barbing Saloon. It's name Ibos Barbing Saloon.
Okay. Okay.
Yeah. Uh, if you want to barber, come here. I'll barber you well.
Yeah, he will, he is good. You, you can come here to take a haircut.
Yeah. Okay. Oh, call me. Call me.
Okay.
<laughs>
아, 여기서 방금 이제 염색하고 머리 잘랐는데 십 세디 나왔습니다. 또 제가 이제 여-, 여기서 이제 면도도 하려고 그랬는데 원래 한국 같으면 이제 온찜질 해주고 거품 내가지고 이렇게 레-, blade 칼로 했는데 여기는 그냥 바로 blade 칼을 대더라고요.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그만뒀어요. 집에 가서 그냥 면도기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머리 감는 데가 있긴 있는데 한국처럼 그렇게 시설이 잘 돼 있지 않아가지고 그냥 집에 가서 머리 감으려고 합니다. 지금 염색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냥 집에 가서 깔끔하게 하려고 합니다. 해가 어둑어둑해졌네요.
어, 추워. 어이씨. 이게 우기 시즌에는 날이 쌀쌀해요. 이십삼 도까지 내려갑니다. 그래서 날이 좀 춥습니다. 어우, 추워라, 씨. 지금 비도 내리고 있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날이 더 추워, 춥네요. 밤이 되면은 금방 어두워지는데 가로등이 별로 없어요. 이게 정부에서 설치한 가로등은 없고 그냥 자체적으로 사는 사람이 다는 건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주변에 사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둡습니다. 이럴 때 길을 잘 봐야 돼요. 길이 굉장히 미끄러워져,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됩니다. 저도 몇 번 미끄러졌었거든요. 지금도 미끄러질 뻔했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가나가 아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도인데, 수도는 굉장히 비싸요, 물가가. 이발하는 것도 오십 세디에서 육십 세디 정도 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시골 지역은 이제 십에서 이십 세디 정도 내면 됩니다. 물가가 많이 차이 나죠. 예를 들어 맥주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는 이제 십이 세디, 십삼 세디 정도 하는데, 이제 큰 보틀 하나에 이제 아크라 같은 경우에 가면은 이십에서 이십오 세디는 그냥 훌쩍 넘어요. 이제 비싼 데는 삼십, 삼십오 세디까지 올라가고 하는데 물가가 많이 차이 나죠. 아크라는 이제 밥 먹는 것도 되게 비싸요. 그냥 보통, 보통 이제 가나 현지식을 먹는다. 근데 길거리에서 먹는 건 이제 저렴한데, 이제 레스토랑 같은 데서 먹는다 그러면 기본 오십 세디, 육십 세디는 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좀 외국 음식을 먹는다, 일식이나 한식 이런 거 먹는다, 그럼 이백 세디 정도는 기본으로 나옵니다. 아주 비싸죠. 아, 이제 집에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집에 지금 도착을 했고요. 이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이고, 비가 와가지고. 네, 그럼 안녕.